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신 신분과 권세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참된 축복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들이 어딜 가든지 늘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문제와 갈등을 발판으로 삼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11월 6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나의 신분, 나의 가치입니다. 성경 구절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만약 우리 몸에 아주 작은 상처가 났어요. 그런데 작은 상처라고 해서 치료하지 않고 계속 놔둔다면 이 상처는 낫지 않고 점점 붓고 곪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상처가 난 손으로 생활하는 게 몹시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이처럼 아무리 작은 상처라도 오랫동안 놔두면 우리 생활에 어려움을 줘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의 자녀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영혼이 붓고 곪아 있어요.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영혼이 곪아 있어요. 대통령도 선생님도 화려해 보이는 가수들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이 땅에서는 사단의 종노릇하다가 결국에는 지옥에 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모두 이 땅에서는 사단의 올무 틀에 갇혀서 고통받고 저주와 문제와 재앙 속에 살다가 끝나지 않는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 중 가운데서 우리 렘넌트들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복음을 주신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과 늘 언제든지 항상 함께 하시고 인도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은 복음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이 참된 그리스도, 이 복음을 전할 신분과 권세를 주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에 감사해야 돼요. 복음을 알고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해요. 그리고 이 세상을 살리고 치유하는데 늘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가는 여정 속에서 문제가 올 수도 있고 갈등이 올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이것이 진짜 문제지만 우리 렘넌트들에게 문제와 갈등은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어딜 가든지 늘 복음을 전하고 문제와 갈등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임을 알며 어디서든지 그 축복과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오늘의 미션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은 언제나 모든 상황 속에서 슬퍼도 행복해도 문제가 와도 늘 기도해야 해요. 그래서 나의 기도 제목이 적힌 기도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내가 제일 많이 바라보는 벽에 붙여봐요. 집을 나가는 현관문에 붙여도 좋아요. 이 벽에 기도문을 붙이고 그 기도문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기도로 드릴 수 있는 권세를 받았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아주 큰 축복이에요. 오늘의 활동이에요. 2020년도 어린이 찬양, 우리는 세상의 빛을 한번 찬양해 볼게요. 소리내서 한번 같이 찬양해 보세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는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이 세상은 어두워져 참된 믿음 없지만 모든 사람 살리는 믿음의 자녀 될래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성세님을 따라서 소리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지옥 배경과 지옥 권세 아래 있는 세상을 복음으로 살릴 신분을 가진 나의 가치를 누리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칸에 오늘 들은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긴 말씀을 한 단어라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부모님이나 언니, 오빠, 동생, 친구들 아무에게나 같이 한번 포럼해 보세요.